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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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안녕하세요. 주부가짜
제라진짜.
딸과 함께하는 언박싱입니다. 새해 첫 언박싱인데요. 우리 한번 열어볼까요?
네.
자, 두 박스가 왔어요. 사실은 영상을 뭘 찍을까 오늘 아침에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우리 딸이 감기가 걸렸는데요. 진짜 감기, 요즘 감기 진짜 심하다고 하니까 우리 짜랑님들 감기 조심하세요. 우리 딸 아직 감기 걸려갖고 목이 좀 상태가 안 좋아요.
<laughs> 네.
<laughs> 그죠? 네. 자, 그래서 뭘 찍을까 고민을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 택배가 왔어요. 그래서 새해 첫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열어볼게요. 궁금하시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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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 박스는 이렇게 보냉 박스로 왔어요. 보냉 박스로 왔고 신문지가 덮여 있었고 그 다음에 보냉 팩이 있고, 우와, 진짜 포장 꼼꼼하게 잘하셨네요. 이 친구는 제가 스토어에서 구매했어요. 짜잔, 한 개예요.
하나예요?
근데 러시아 제라늄이에요. 한번 열어볼게요. 그리고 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 친구 한번 열어볼까요?
네. 친구는 뭐예요?
이 친구는 박스는 그냥 일반 박스에 왔어요.
오, 뽁뽁이로.
그리고 뽁뽁이로 이렇게 왔네요. 그런데 오늘이 1월 7일이거든요. 그런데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냉팩으로 오지 않고 비닐팩으로 왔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이 친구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새해 첫 언박싱이라 떨리네요. <laughs> 저만 신난가요?
네.
<laughs> 우리 딸은 별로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자, 열어볼게요. 내일하고 요번 주 토요일까지 쭉 추워진대요. 영하 10도, 11도까지 떨어진대요.
와우.
우리 짜랑님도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이렇게 뜯을 때는 막 뜯게 되네요. <laughs> 이렇게 막 뜯게 되네. 네. 짠, 이렇게 하고 또 여기다가 이렇게 종이로 이렇게 또 포장해왔고요.
골판지?
맞아. 골판지. 골판지에 이렇게 쌓았고요. 포장 진짜 꼼꼼하게 잘하셨네요. 짠! 또 겉에도 또 이렇게 했어요. 포장 대박이네요.
대박.
이분 포장하는 거 좀 배워야 되겠다, 저도. <gasps> 대박. 그리고 또 비닐로 이렇게. 이 비닐도 일반 비닐이 아니라 랩, 접착이 돼 있는 랩 있거든요.
랩이네.
이걸로 감쌌군요.
포장 진짜 꼼꼼하게. 이 친구는 제가 스토어에서 구매했어요. 이렇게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면 가격이 좀 있어요, 스토어는. 그런데 이렇게 포장해온 거 보면 진짜 꼼꼼하게 포장 잘 해오거든요. 가격은 좀 있지만 포장이랑 이런 거는 정말 퍼펙트합니다. 이 친구가 과연 어떤 친구일까요?
펠라.
펠라?
펠라라고 적혀있는데?
<laughs> 땡!
아니야?
뭘까요? 얼핏 봤죠? 뭐예요?
네. 뭐야? 벨라. <laughs>
벨라, 벨라예요, 벨라. 벨라다. 야, 전라도 말투 중에 벨라다에 그 뜻도 있는데 그 벨라다, 별나다라는 뜻이고, 그거는 할머니가 그랬잖아.
아.
벨라다에 별나다라는 뜻이고, 벨라, 유벨라라는 러시아 제라늄인데 얘가 미니종이에요.
음.
작게 자라는 종인데 꽃은 정말 분홍색으로 화려하게 피거든요. 제가 사진 옆에다가 띄워줄게요. 미니종이고 그래서 이 친구를 키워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가 딱 스토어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클릭해가지고 데려왔지요. 여기 보시면은 꽃대도 이렇게 물었어요. 꽃대. 꽃대 여기 보이시죠?
오, 털도 보이네요.
러시아 제라늄의 특징이 뭐, 털이 많다죠.
털이 많다 했어요.
털이 많다.
<laughs>
<laughs> 러시아 제라늄 특징 잘 알고 있네요.
네.
자, 이제 이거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아. 뭐라고요?
벨라.
벨라. <laughs> 이름이 벨라. 유벨라.
펠라 아니고 벨라.
벨라. 벨라. 유벨라. 러시아 제라늄이고요.
오, 털.
<laughs> 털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네, 네.
자, 꽃피면 보여드릴게요. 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한 개.
두 개예요?
네, 두 개예요. 제가 언박싱을 하면 어디서 구매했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거든요. 저는 이 벨라, 이 친구처럼 스토어에서 구매하기도 하고요. 이 친구 두 개는 블로그에서 구매했어요. 그리고 가끔 중고나라에서 구매하기도 하고요. 딱 거기죠 뭐. 그리고 당근에서는 예전에 구매를 했는데 저희 동네에서 러시아 제라늄이랑 요즘에 그런 당근에서 그런 예쁜 제라늄들이 안 나와요. 그래서 당근으로는 거래는 잘 안 하고 이렇게 블로그, 스토어, 중고나라에서 구매를 하고 있답니다. 근데 이 친구는 블로그에서 왔거든요. 블로그에서 구매했어요. 이렇게. 귀엽네요.
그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응. 올망졸망?
음.
응, 올망졸망한 느낌이지. 근데 엄마도 대부분 요 정도 크기로 올망졸망하게 이렇게 키우니까 귀엽죠.
급하게 뜯은 티가 나죠? <laughs> 급하게 뜯은 티가 나요.
무늬가 되게 신기해요, 이거.
아, 이게 말발굽 모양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도장을 찍었다라는 표현도 쓰기도 해요. 제라늄 키우시는 분들이 도장 찍었다, 도장 찍혔다라고 하기도 하고, 이게 말발굽 모양이랑 닮았다 해서 말발굽 모양이다 그러는데, 햇빛을 많이 받고 식물 등이랑 햇빛을 많이 받으면 이런 무늬가 진하게 나오기도 해요. 대부분이 제라늄들의 특징이 이런 말발굽을 가지고 있어요. 얘도 러시아 제라늄인데 말발굽 모양 갖고 있죠. 이렇게. 얘는 또 뭘까요? 이름표가 이 안에 있을 것 같아요.
재밌네요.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 찍으니까.
그죠, 맞아. 재밌죠? 언박싱. 특히 언박싱이라 저만 신난 것 같은데요. 자, 볼까요? 이 친구는
뿌띠가이.
뿌띠가이라는 한국 제라늄이에요. 이 친구가 꼭 이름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쩐지 털이 별로 없네요.
아, 우리 딸이 딱 알았네요. 얘가 러시아 제라늄인데 얘는 털이 보여요?
네.
털이 많아요?
네.
근데 얘네들은
얘는 매끈?
매끈한 느낌이죠. 털이 없죠. 딱 알죠. 이게 한국 제라늄이에요. 둘 다 한국 제라늄. 뿌띠가이라는 한국 제라늄이고 이 친구도 한국 제라늄이에요. 저는 꽃도 이쁜 거가 있으면 구매하기도 하지만 이름이 딱 와닿으면 그 친구가 키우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름도 많이 보거든요.
코코 페어플로우?
맞아. 코코 페어플로우라는 한국 제라늄인데 코코가 들어있어서 코코코 할 때 그 코코 <laughs> 그런 느낌도 있고, 얘가 꽃이 코코 페어플로우.
페어플로우. 약간 페어플레이 이런 느낌인가요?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그런데 얘가 꽃이 정말 예쁘고 완볼로 잘 피더라고요.
예뻐요?
작년부터 키우고 싶었는데 기회가 계속 안 됐어요. 그런데 이번에 블로그에서 분양을 해가지고 이 친구도 같이 데려왔답니다.
네.
원래는 이 친구를 데리고 싶었는데 한 개만 구매하기 그래서 얘 뿌띠가이 이 친구도 데려왔는데 얘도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 두 개 구매했지요.
와!
와우. 이렇게 우리 딸이 봐도 이게 러시아 제라늄이고 이게 한국 제라늄인데 어떤 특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거.
털이요.
털이 러시아 제라늄이 많고 그 다음에
얘가 좀 큰 것 같긴 하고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얘는 근데도 얘가 좀 커 보이긴 하는데도 미니종이에요. <laughs> 러시아 제라늄 중에 미니종.
정말 이분도 땅딸만하게 잘 키우셨다, 그치?
땅딸만한 게 좋은 거예요?
다 장단점이 있죠. 근데 엄마는 요즘에 이렇게 땅딸만하게 소복하게, 이렇게 소복하게 키운 게 예쁘더라고요.
털! 진짜 많아, 털. 털복숭이네요.
털복숭이에요.
러시아는.
러시아 제라늄 진짜 털복숭이에요. 털복숭이. 우리 딸과 즐거운 수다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또 예쁘게 또 잘 키워서 다음 영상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우리 딸, 우리 짜랑님들께 한마디 하세요. 오랜만에 새해 첫 인사.
같이
같이 해요.
응.
하나, 둘, 셋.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